시작. 그렇지. 무조건 할 수 있어요.
<laughs>
너무 가까이 붙었다 우리, 그지? 조금만 뒤로 가주면 좋겠는데.
그래서 좀 뒤로. <laughs>
그렇지. 거기 딱 좋다. 어, 잘했어. 계속 뛰면 돼.
어.
포기하지 마. 포기하지 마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아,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. 쉬운 거야. 너무 쉬워.
그런데 왜 선생님은 왜 이렇게 약하게 돌려요?
선생님 왜 이렇게 약하게 돌리냐고요? 원래 강한 사람이 약한 법입니다.
음.
예? 원래 잘하는 사람은요 세게 안 해요. 살살 하는 거예요.
<laughs>
그게 원래 고수인 거예요. 그렇지. 어, 좋아요.
오.
그렇지. 어, 벌써 이십 개 넘은 거 알고 있나요 혹시?
아니요.
몰랐죠? 이십 개 넘었어요. 벌써 삼십 개 넘은 거 알고 있을까요?
아니요.
몰랐죠? 삼십 개 넘었습니다.
음. <laughs>
그렇지. 그렇지. 좋았어.
아. <laughs>
눈 뜨고 나서 첫 번째 줄넘기 시도 사십 개 성공. 한 번 더?
와.
오케이. 원래 두 번째 뛸 때가 더 잘 뛰어지는 거예요.
음.
자, 어디서 뛰냐면 여기까지 오면 안 되고 여기서 뛰는 거야.
음.
이렇게 돌려주지. 자, 줄이 어디가 제일 낮아요?
아, 저 여기.
거기죠? 그죠?
아니, 그래도 보세요.
거기가 제일 낮아요. 이 뭐야 이거.
이 괴물야.
뭐? 아이고, 오자마자 다 괴물이래 이거. 점프 시작. 그렇지, 점프 시작. 그렇지. 자, 이제 백 개 가는 거야. 자, 준비 시작. 제일 낮은 곳을 벗어나면 안 돼. 거기가 확률 백 퍼센트거든요.
음.
그렇지. 그 벌써 열 개 했어. 와, 말이 안 되지.
오.
벌써 열 개 했어.
음.
어? 이거 뭐 그냥 깜짝하면 백 개야.
음.
아유, 벌써 이십 개야. 벌써 이십 개.
삐, 삐,
어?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이게.
삐,
어? 정신을 집중해야 돼.
어.
정신 집중해야 돼. 다른 사람 보지 마.
여기서 집중하고 제자리에서 해.
다른 사람 보지 마. 삼십 개 넘었어.
어. 그치, 그 자리에서만 해.
정신을 통일해. 땅바닥 보면 안 돼. 앞에 봐야 돼.
음.
삐, 삐,
그렇지. 점프는 그대로 뛰어줘야지. 사십 개 넘었다. 아까보다 더 많이 뛰었지. 뒤로 와, 뒤로.
와.
점프 높게.
그래서 뒤로, 뒤로.
그렇지. 아니야, 다리를 올리라는 게 아니야. 점프를 높게 하라는 거야.
이 괴물야.
오십 개 성공. 뒤로 가, 뒤로.
이 괴물야.
그렇지. 거기야, 거기, 거기.
이 개,
점프 높게.
이거.
이 괴물야.
육십 개에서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 점프 그대로 해야 돼. 까먹지 마. 점프 줄어들면 안 돼.
와.
칠십 개, 삼십 개밖에 안 남았어.
이 괴물.
다 왔어. 뒤로 와, 뒤로 와.
아. <laughs>
담야, 덤벼, 이
칠십오 개.
어.
괴물, 덤벼, 덤벼.
두 배나 많이 했어. 두 배. 좋았어. 어떻게 물 한 잔 먹고 한 번 더 하면 왠지 성공할 것 같지 않아?
<laughs>